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크레아 대표 홍종원입니다. 저희 한국크레아는 1997년에 창립하여 현재까지 교육 정보화와 스마트 교육 환경 구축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크레아는 교육 현장에 꼭 필요한 기자재와 솔루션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앞으로 향후 한국크레아는 미래형 디지털 교실 구축을 통해 교육의 혁신을 이끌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AI, 에듀테크 기술을 접목하여 학생들이 더욱 창의적이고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또한 전국 15개 서비스 지정점을 20개 이상으로 확대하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친환경 제품을 도입하여 ESG 경영에도 앞장설 계획입니다. 아울러 부산 기장군의 연면적 2,000평 규모의 사옥 및 R&D 센터를 건설할 예정이며 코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여 기업의 신뢰성과 성장 가능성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저희 한국크레아는 1997년에 창립한 이후 조달청 계약 이행 실적 평가에서 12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으며 공공기관과의 신뢰관계를 탄탄히 구축했습니다. 2021년부터는 한국전자칠판 디스플레이 협동조합의 이사로 활동하며 업계의 발전과 기술 혁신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2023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올해의 벤처상 기업인 부분을 수상하였으며 2024년에는 중소기업 중앙회 표창을 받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희 한국크레아는 스마트 교육 환경 구축을 위한 다양한 기자재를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65인치에서 대형 110인치 LED 전자칠판, 스마트 전자교탁, 보드형 전자칠판, 극단 초점 레이저 프로젝터, 다음에 LED 안내 전광판 등이 있습니다. 한국크레아 제품의 가장 큰 경쟁력은 고사양의 성능과 사용자 중심의 서비스입니다. 특히 사용자 교육에 있어 기간과 횟수 제한 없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교육을 제공하는 정책은 고객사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한국크레아는 교육 현장에서의 사용 편의성과 고객의 만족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전국 15개의 서비스 지정점을 통해 빠르고 체계적인 기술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으며, 또한 현장의 목소리를 빠르게 반영하여 제품을 개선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학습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의 미래는 바로 디지털 혁신에 있습니다. 한국크레아는 미래 세대가 보다 창의적이고 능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 환경의 혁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